빙결. 빙결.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스웨인은 어떤 룬을 들어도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스웨인은 사기 챔프예요. 와, 미드가렌 미러는 뭐냐? 근데 난 아이번이 아직도 이해가 안 가. 이 챔피언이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침착하게라, 파수꾼 친구.
뭐 하는 거야? 깜짝이야. 빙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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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까불어? 그거 먹는 순간 킬이야. 나 말했어. 먹는 순간 킬이야. 그래. 봐줄. 어어? 노이씨. 빙결. <laughs> 하면서 앞으로 가는 척 하면서 뒤로, 앞으로 가는 척 하면서 뒤로, 앞으로 가는 척 하면서 평타한데 하면서 여기 위에 뽕 뽕 뽕. 빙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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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좀 더 멋이죠? 빙결. 어. 빙결. 라인 밀고 다시. 빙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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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빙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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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빙결. 빙결. 다이브. 다이브. 오. 도망가. 내가 봤을 때 이 빙결이 근접 상대로 좀 좋다. 근접 에이디. 스웨인을 기억한 게 아닙니다. 기억을 했으면 마법공학을 냈으면 안 돼요. 돈 벌어버리려고. 어, 어떻게든 돈 벌라고.
빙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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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결.
악마와의 거래.
<laughs> 아, 빙결 너무 좋아요. 자, 다시 또 고통이 시작. 아! 빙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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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숨 쉬고 싶으신가요? 알리님?
진짜 두려움이다.
그럼 저에게 키를 주세요. 숨을 쉬게 해드리겠습니다. 빙결. 아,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. 그런 거는 너무 뻔해요. 너무 뻔해요. 용은 어떻게 먹어? 아이번으로? 아, 그냥 쳐야 돼? 뭐 용은 빨리 못 먹는구나. 엥? 리신 돌았습니까? 닌겐? 닌겐! 닌겐! 뭐 하십니까, 닌겐? 아. 일로와, 빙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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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가자. 어. 아, 쉣! 감히 날 제물로 바쳐? 와, 뭐야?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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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빙결 이거 지엘피 나오면 라인전은 뭐 끝났죠? 상대 그냥 숨도 못 쉬다가 끝날 거예요. 알리스타야, 미안하다. 형이 소고기를 좀 좋아해서 너를 좀 찰지게 때렸다. 소고기는 연해야 맛있거든. 찰지게 때려줄게 내가. 빨리 와. 빨리 와. 때려줄게.
전선을 보면 미래를 읽을 수
빨리 밀어 밀어.
나도 읽을
라인 밀어요 그냥. 빨리 후드려 패버리게.
빙결. 아, 아. 아니 왜 이렇게 까불죠? 빙결. 아니요, 연애요. 알리스타 봐요? 보이세요? 너무 연해가지고 맛이 없네요. 너무 연하면 또 탈이야. 적당히 연해야지. 어디까지 가? <laughs> 뭐야 이게. 여기 왜, 애들 왜 그래? 수준 너무 떨어지잖아. 빙결 서포 스웨인이 왜 좋냐면 팀에 이니시가 없잖아요. 마땅한 이니시가. 그래서 제가 이니시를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근접 에이디 상대로 그냥 빙결 치면 그 나한테 오지도 못해. 나한테 들어오면 죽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빙결 스웨인이 서폿으로는 좀 좋다 이거예요. 서폿으로 맨날 뭐 감전 만들어야 되나? 아니지. 뭐하냐. 어우씨, 이걸 못 맞추네.
불변의 법칙. 진실.
예를 들어서 얘가 와. 아. 쿨 돌면 잡을 것 같죠? 자, 이런 식으로. 왜 따라오냐, 나를. 지지.
많은 비밀이 있지.
딜량 이 등이죠, 또. 이 빙결 스웨인이 근, 근접 에이디 상대로 좋은 게 애초에 알리스타가 진짜 붙지도 못하고 그냥 두드려 맞다 끝났어요. 그냥. 뭐 이런 사기 챔프가 어디 있습니까? 여러분, 빙결 스웨인 하세요.
What does perfect even mean? Is there even such a thing? Ooh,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? Darling, I'm just so fed up.